예, 예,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도 어, 격국론을 강의를 합니다. 오늘은 식신격을 강의를 하죠. 자, 이 식신격은요, 원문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예, 심효첨 선생이요. 식신은 본래 속 설기, 무엇을 설계하는 거 아니? 일주 자체를 설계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기능이 하는 것이냐면 생재를, 예, 재성을 생각하고 있어요. 정재를 생각하고 있다. 근데 사실은 식신은 솔직히 해서 어, 편재를 생한다고 할 수 있죠. 정편이 예, 같아에 예, 생하는 게 더 훨씬 좋죠. 소위 희지, 아, 그, 그런 것을 반긴다. 아, 이 생하는 것을 반기는데, 고로 식신생재가 되면 미격, 아름다운 격이다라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재성의 유근, 뿌리가 있어야 되고요. 불필, 정편이 이게 첩자입니다. 중첩할 첩자예요. 첩출. 예, 첩출해서 꼭 나올 필요는 없다. 하나만 나와도 된다. 만약 신강하면서 시광하면 그러면서 재성이 투출했다. 대기직격이다. 예, 맞습니다. 이게 첫 번째 대기직격으로 딱 나와 있어요. 이게 양승상의 명이 그래요. 자, 봅시다. 일주 강하죠? 네, 일주 강해요. 뱀이 목국을 이뤄요. 토가 제로예요. 이거 한목을 해서 제로가 됐어요. 토 없습니다. 그래서 목이 되면서 식신생재하고 있어요. 예, 대운이 예, 묘월에 태어났어요. 그런데 이게 지금 까꾸로 가이죠. 남자, 남명이니까. 그러나 천간으로 이 화, 아, 수운이 오는 것은 안 좋고요. 지지로 수운이 오는 건 괜찮아요. 왜냐하면 목화가 용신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예, 아무 관계 없어요. 수체 토화 용주에서 토가 불용하거든요. 그럼 화목으로 용신을 잡고 나서 이 지지로 수대운 들어왔을 때도 관계없다. 근데 천간으로 수대운이 들어오면 이 정화, 이 비, 비겁이 이렇게 세 개가 덤벼들어서 먹으려고 하는데 또 수가 들어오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어, 그런데 이따가 어, 제가 어, 뭐죠, 프로그램에서 뵈드릴게요. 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명조는 본문에서 마지막 본문인 신강 시광의 제투 한 것이 대기직격이 되었다고 하는 거에 딱 맞아요.
그래서 컴퓨터 프로그램으로 무게중심 이론인 오행체형으로 감명한 결과 종주오행의 수오행이 오 점 삼이에요. 목오행이 수목이 강하죠. 수운도 좋아요. 그래서 목수를 쓰니, 아, 목화를 쓰니까요. 화 이 점 사예요. 충분히 쓸 수 있습니다. 용신으로. 토가 없어요. 수가 강해서 토를 가지고 막으려고 하는데 없어서 화목을 쓰는 사주입니다. 예, 그래서 수체 토화용조이나 토오행은 묘미 한목이 돼서 영 점 영이 됐어요. 예, 영 점 영이죠? 없어요. 사라져 버렸어요. 불용하고 화목오행이 용신이 됐다. 즉 식신생재격으로 혹격이다. 이거는 격용신과 희신이 그대로, 예, 대운에서도 똑, 아, 사주에서 똑같이 식신생재격으로 운도 흘러야 된다라고 나와 있어요. 예, 그래서 한번 봅시다. 이 사주는 그래서 좋은 사주가 됐어요. 예, 양승상의 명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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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까지예요. 예, 더 벗어날 순 없어요. 유대운이 되면요, 묘유충이 되고요. 예, 정화가 들어와서 저건 계수한테 깨지죠. 예, 약간 이 대운이 들어와서 깨지는 거예요. 예, 이건 세자왕, 아, 세자충왕 왕자발 하는 사주입니다. 예, 유유, 어, 정유대운을 넘기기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예, 또 두 번째 사주를 봅시다. 이 사강로의 사주예요. 이 사강로의 사주는 격은요, 무토일주의 식신생재예요. 예, 그러면 이 사주는 격으로서는 아름답다. 그 식신생재격으로 돼 있어서. 그런데 이 금을 보세요. 식신생재가 온 무리를 이루고 똘똘 뭉쳐 있는데 이것이 대운에서 용신으로 식신생재운으로 흐르면 좋다 나쁘다. 종격 외에는 절대 쫓아가지 말아라. 예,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많은 걸 제, 제하든지 설하든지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수체토화용조예요. 예, 이건 제하는 거예요. 예, 제하는 거예요. 예, 설하는 게 아니에요. 자, 그런데 기미가 있어요, 여기요. 이 토를 쓰고요. 화대운을 기다리는 거예요. 예, 자, 이 명조는 경명으로는 제가 설명한 겁니다. 식신, 식신생재격은 맞는데 컴퓨터 프로그램으로 무게중심 이론인 오행체형론을 감모한 결과 종주오행이 수오행이 오 점 육이고요. 이거 보세요. 금오행이 오 점 이예요. 합치면 십 점 팔이에요. 초강, 예, 초과종주오행이 돼버려요. 금수가. 그러면 종격이 아니면 할 수 없다니까요. 그럼 저 토를 써야 된다는 거예요. 토를 쓰고 어떻게 한다? 대운에서 화운을 기다려라. 자, 보세요. 이 대운 보세요. 신월에 태어난 음년생이에요. 자, 신, 유술 갈라고 하는데 까꾸로 가야죠. 예, 그럼 화운을 다시 왔던 길을 오니, 거쳐오니까 사오미 운 좋, 좋을 거고요. 임묘진운 좋을 거예요. 예, 진토만 안 좋을 거예요. 여기에 들어오면. 예, 그래서 대운이 잘 받쳐준 사주다. 용신은 뭘로 썼다? 비겁용신이다. 식상. 예, 그래서 이게 수체 토화 용조는 맞긴 맞아요. 예, 식상, 아니요. 식신생재격은 맞아요. 격으로서는 맞지만 대운만큼은 어떡하냐? 예, 극하는, 극이나 제하는 사주로 흘러야 된다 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보세요. 체형론을 보면 수행이 오 점 육이에요. 금이 오 점 이로 수행이 종조행인의 수차, 아, 수체 토화 용조로, 어, 연주에, 연주에 기, 기미토가 그래서 용신을 하고 대운에서 화대운을 기다리고 수오행이 종조행이 되므로 목오행은 플러스 한신이 된다. 확실하죠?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체가 좋은 것이 아니라 체는 성립이 됐다 하더라도 대운이 살린 사주다라는 거예요. 예, 대운이 좋아서, 예, 심효첨 선생한테 사강로라는 이름까지 딱, 이 강로는요, 사실은 이게 아마 이 벼슬인가 그래요. 아, 우린 뭐 벼슬까지 알 필요는 없는 거고요. 예. 자, 사강로명을 보겠습니다. 어, 어디 있을까요? 하가, 아, 여기 있네요. 여기 있네요. 예, 사강로. 예. 이 사주는 지금 제일 안 좋은 운에 들어와 있습니다. 신자진 수국을 이루어서 강한 수를 더 왕하게 하니 안, 하니 안 좋겠죠. 그러나 이 축대운까지, 만약 이 대운을 벗어나면 이 축대운까지는 아주 좋은 대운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아, 물론, 아, 병정화가 들어와서, 아, 일주 자체가 용신으로 딱 잡고 있네요. 기토가 있고요. 그래서 저게 지금 병정화가 들어와도 임수가 극을 못하게 만들어 놓고 있네요. 예, 좋습니다. 사주. 예.
자, 그리고요, 오늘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여기 지금 식신격은 사례명조가 열 개예요. 그래서 한 세 개씩 하면, 어, 될 것 같아요. 오늘 처음이니까 날도 덥고 해서 세 개만 하고요. 제가 눈치 봐서, 어, 세 번에 나눠서 끊겠습니다. 자, 일 번이에요. 정의편에서 벌써 사례명조가 두 개가 나왔고요. 정의예요. 이, 이건 정의입니다. 네, 정의가 본래 설계에서 뭐냐, 어, 요게, 요, 요것이 제일 중요해요. 만약 신강하면서 시광하면서 재성이 투출했으면 대, 대기격이 된다라고 해서 첫 번째 양승상 사주가 됐고요. 두 번째 사각로 사주는 재성이 어디 있습니까? 예, 식신생재 이거 재 못 씁니다. 오히려 재성에 부담이 되죠. 재다 신약 사주에 비겁을 쓰는 사주입니다. 비겁대운도 좋고요. 화목대운이 다 좋죠. 예. 자, 장, 식, 노상이라고 해서 이 장은 지장간에 있는 게 아니에요. 지지에 있는 거예요. 지지에 있으면서 식신이 지지에 있으면서 상관이 투출하면 어떠냐? 주인의 성질이 어떻게 해요? 강. 이게 강은 부드러운 말로 강, 강, 강하다라고 했지, 이걸 뭐라고 나쁜 말로 하면 뭐예요? 주인의 성질이 더럽다. 예, 식신이 있고 상관이 투출했으니까 그런 소리를 하는 거예요. 심효첨 선생이 이렇게 점잖게 주인의 성질이 강하다라고 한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어, 사주를요 딱 볼게요. 심노분의 사주예요. 이건 이름이겠죠? 예, 심노분의 사주. 이거 밑에다 써야 되겠네요. 예. 편정이, 예, 척출했어요. 부기는 불고, 부기는 크지 않다라고 해서 이거 솔직히 보면 이거 목체예요. 금토형주에서 불용을 합니다. 그러면 어떠냐? 예, 목으로 다 끌고 가는 거예요. 종합격이라고 할 수 있어요. 예, 종합격이 됩니다. 자, 봅시다. 여기다 써놓고 한번 해드릴게요. 예, 정해, 계묘, 에, 갑인, 아니, 계묘, 정해, 계묘, 아니요, 정해, 계묘, 또 계묘네요. 예.
갑인 이래 목이체예요. 종합격이에요. 예. 목체 금토형조에서 이거 두 개 다 불용하니까 심노분의 명이 그렇다. 편정이 척출했다. 부기는 불거, 크지 않다. 마치 또 다음 사주가 있어요. 공시사주인데요. 저는 오늘 여기까지 강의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자, 이 명조는 경명으로는 식신생, 식신생재격이에요. 맞아요. 재성을 생각하고 있죠. 예, 경명으로는 식신생재격이에요. 그리고 예, 격으로도 맞고 경명으로도 맞고 쓰는 것도 맞아요. 목수를, 목화를 쓰는데 수목화를 다 쓰는 사주다. 삼상격이에요, 이 사주가요. 예, 그래서 컴퓨터 프로그램 무게중심론으로 오행체형론을 감명 결과는 어떻게 되냐? 종주오행인 목오행이 십 점 영이에요. 화 일 점 영, 토금이 없어요. 영 점 영, 영 점 영이에요. 수가 일 점 삼이에요. 그래서 삼상격이 됩니다. 이거는 역시 목오행이 초과 종주오행이 돼서 목체 금토 용조이나 금토 오행이 영 점 영으로 불용하고 종주오행인 목오행을 중심으로 수목화 오행을 모두 쓰는 삼상격 사주라는 거예요. 예. 동지연의 명은 다음번에 하겠습니다. 예. 이 사주, 이 사주도 재성을 쓰네요. 식신생재격인데요. 그러니까 대개 두 번째 사주 빼고는 이 사주도 식신생재를 쓰는 거예요. 예, 식신생재. 역시 음년생이죠. 묘월에 태어나서요. 이거 지, 묘월에 태어나서 자기가 왔던 대운을 거쳐가니까요. 이거 수는 좋아요. 예, 왜? 지지로 목이니까 수 좋죠. 예, 천간으로 화가 있으면 수대운이 들어오면 안, 안 좋겠죠. 예, 한번 봅시다. 신모분의 사주예요. 네. 완전히 파랗잖아요. 예, 종합격이에요, 종합격. 예, 지금 이거 금, 금운은요, 어, 뭐 그렇게 평운이에요. 뭐 들어와서 저 갑목을 치긴 치는데, 그렇게 썩. 근데 지지로 이 수운은 좋습니다. 예, 요 운이 안 좋죠. 예, 벌써, 어, 유, 유 들어오면 묘유충, 목으로 다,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들어오는 대운이 와서, 어, 저 강한 목기운을 치니까, 예, 쇠자, 충왕, 왕자, 발끈한다는 뜻이죠. 예, 정화가 들어오면 저 계수 하나가 잡아먹으려고 덤벼들 것이고요. 물론 목생화를 한다고 하지만 이 대운이 위태위태합니다. 예, 예, 역시 둘, 넷, 여섯, 육대운은 잘 남기고 봐야 됩니다. 잘 남기고.
자, 그렇게 해서 은근히 비슷하게 지금 격국론으로 식신생재격은 은근히 격도 쓰면서, 예, 대, 뭐죠? 용희신이 비슷하게 나가고 있어요. 예, 그 오늘 세 개만 할 테니까요. 제가 눈치껏 봐서 세 번에 끝내겠습니다. 그럼 나머지 일곱 개는 두 번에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오늘 강의는 이걸로 마치겠습니다.